이케에서 올라온 안해욱 티비의 안해욱 회장입니다. 저는 육천 년 역사의 모든 반역자들을 합친 것보다 더 악질 반역자로 두 개 이병도를 꼽습니다. 이자는 일제강점기 시기에 조선총독부 외놈의 앞잡이가 되어 우리 역사를 조작하고 민족원을 송두리째 파괴하여 조선국 자멸설과 일본의 조선 근대화설을 만들어낸 원흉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금은 지금도 친일 매국노 후손들이 권력을 잡아 민족원을 갉아먹고 있는 현실이라 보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또 한 명의 역적 우남 이승만이 있습니다. 단체 신채호 선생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완용은 있는 나라나 팔아먹었지만 이승만 이름은 없는 나라도 팔아먹었다. 이름이 상해 임시정부에서 탄핵되신 거 여러분 아시지요? 이 흉악한 인간이 한국 동란을 튼다. 저의 고향 경산 영천에서 중학교 이상 학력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집단한 사-, 학살한 사실을 아시는지요? 이때 이승만 정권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이곳 사투리로 뺄갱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사실도 여러분은 아셔야 합니다. 이때 강제 징집되어 총알받이로 낙동강 전투에서 처참하게 죽어가던 어린 학도병들의 유언이 한결같이 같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셔야 합니다. 외마디 유언은 백입니다. 백이 없으면 빨갱이였던 것입니다. 이렇듯 아무 이승만의 빨갱이와 박정희의 지역감정 프레임에 함께 더 씌워진 대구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대구는 지난 시월 십오일까지 여섯 차례의 윤석열 퇴진 집회를 대구 동성서에서 집행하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촛불 집회에 박수와 환호를 보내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집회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십일월부터는 격주로 토요일 집회가 열립니다. 대구의 깨시민들이 무지무식 무능무도한 윤석열을 퇴진시키고 김건희의 특검을 받도록 소리치며 용감하게 나섰으니 여러분께서 도와주실 거죠?
촛불 시민 여러분, 저는 김건희가 이끄는 윤석열 정부를 사비 정부로 봅니다. 그것은 바보, 방골, 부동시, 방공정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승만의 자유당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유, 자유를 계속 강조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자유론을 들여다보면 하나, 부동시 조작의 자유, 둘, 수사 조작의 자유, 셋, 출근 시간 지키지 않을 자유, 넷, 시도 때도 없이 술 처먹을 자유, 다섯, 아무나 압수수색할 자유, 국군 통수권 행사를 못할 자유, 국민 재난을 외면할 자유, 본인의 발언을 조작할 자유, 야당 타협 탄압하는 자유 등이 국정 목표의 자유인 듯 보여지고, 김건희의 자유로는 하나, 과거를 지우고 인생을 조작하는 자유, 둘, 경력을 돋보이게 조작하는 자유, 셋, 모든 학위 논문을 조작하는 자유, 넷, 거짓으로 아무나 고발하는 자유, 다섯, 주가 조작의 자유, 여섯, 용산대 관저에 비싼 병기를 들어놓는 자유. 김건희의 특검 사유는 차고 넘침으로 반드시 특검하여 범죄 사실을 밝혀서 죄값을 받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 연사 여러분께 두, 두 가지를 청원합니다. 하나, 안해욱 등의 윤리재판에서 여러분이 전국민 참여재판의 배심원들이 되어주십시오. 그리하여 기억을 처벌하려는 한동훈에게 김건희 윤석열에게 신체나 압수수색하라고 명령하십시오. 둘, 다케시마 정권을 끝장내고 독도 정권으로 반드시 교체해 주십시오. 그래서 검찰 조직을 없애고 대검찰청을 조작검사 전용 교도소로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이십이일 둘둘데이입니다. 촛불 시민들이 김건희, 윤석열 둘을 거적에 둘둘 말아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작업의 시작이라는 것을, 작업의 시작이 오늘 같은데 동의하십니까?
줄리 김건희는 듣거라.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칠일 십팔 시경에 조남욱의 연회장에서 만난 줄리 김건희는 약간의 잡기심기가 있는 아이였고 나를 무척 어려워했었다. 내 비록 늙은 상인 군인의 몸이지만 신탁을 받고 태어났으니 너는 나를 이길 수 없다. 내 의견으로 너는 머지않아 악한 영혼이 파괴되어 나가기 시작할 것이라. 그러기에 앞서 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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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야, 그래! 감사합니다.
네, 정말 힘찬 발언에.